창업하면은 오억 원을 세금 없이 받을 수 있다. 업종은 잘 따져야 되고, 오늘은 창업자금 과세특례 같이 한번 볼게요. 일반적으로 오억 원을 받으면은 증여세가 팔천만 원 나와요. 그런데 오억 원을 받아도 세금이 없는 경우가 있어요. 언제냐면은 창업자금 과세특례 대상일 때, 이때는 오억을 받아도 세금이 없다. 어떻게? 아까 일반 증여에서는 오억 원을 받으면은 팔천만 원이 나왔지만 지금 창업자금 증여일 때는 오억 원을 받아도 오억 원을 빼주기 때문에 세금이 없어요. 다시 한번 보면은 증여공제 금액이 보통 부모님께 받으면은 오천만 원 빼주는데 창업자금 증여일 때는 오천만 원이 아니라 오억 원을 빼줘요. 그러면은 이러한 특례를 적용받기 위해서는 어떤 요건을 충족해야 할까? 많은 요건이 있겠죠? 이러한 과세특례 요건은 증여세법이 아니에요. 조세특례제한법에 있는 거고, 여기에 몇 가지 요건이 나열되어 있어요. 기재되어 있어요. 먼저 대상 먼저 확인해 보면은 십팔 세 이상인 거주자인 자녀가 육십 세 이상의 부모님으로부터 받을 때, 그러니까 육십 세 이상이 되기 전에 부모님께 받으면은 이거는 대상이 안 되고, 또 내가 부모님께 드리는 것도 이것도 과세특례 대상은 안 된다. 언제? 육십 세 이상의 부모님이 십팔 세 이상인 자녀에게 줄 때 적용이 된다는 거고, 기한도 있죠? 창업자금을 받으면은 증여받은 날로부터 이 년 이내 창업해라. 또 증여받은 날로부터 사 년 된 날까지 모두 사용해라 는 기한 요건이 있어요. 이런 기한 요건을 지키지 않으면은 과세 특례 줬던 거 취소하겠다, 추징하겠다는 거고요. 그런데 창업이 뭔가요, 구체적으로? 약간 애매해서. 그래서 조세특례제한법을 따라가 보니까 창업이란 납세지 관할 세무서장에게 등록하는 것을 말한다. 그러니까 사업자 등록을 하는 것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몇 가지 요건을 봤지만 이러한 특례 요건을 다 충족하면은 증여받을 때 오억 원을 빼주고 또 누진세율이 아닌 십 퍼센트의 단일세율을 적용해요. 그래서 이렇게 증여공제금액은 오천만 원이 아닌 오억 원을 적용하고 세율은 십에서 오십, 누진세율이 아닌 십 퍼센트의 단일세율을 적용한다. 오억 원을 받아도 오억 원을 빼주니까 세금이 없다. 만약에 십억 원을 받는다고 치면은 십억 원을 증여받으면은 증여세가 이억이 넘게 나오는데 창업자금으로 받아서 사용했다고 하면은 십억 원을 받아도 오억 원을 빼주니까 나머지 그리고 과세표준 오억에 대해서 십 퍼센트의 단일세율 적용하니까 세금이 오천만 원 나왔어요. 일반 증여와 창업자금 증여 차이가 크죠? 그러면은 이게 궁금했어요. 어떤 업종이 되냐? 업종 요건은 창업 중소기업 세액 감면 해당 업종 이쪽을 참고하라고 되어 있는데 커피숍을 하고 싶은데 카페를 창업해도 될까? 보면은 십칠 년도에 나온 예규고 창업자금을 증여받아서 커피 전문점을 창업하고자 한다. 물어봤는데 안 된대요. 카페는 안 된다. 그런데 이게 십칠 년도 몇 년 전에 예규니까 지금은 법이 그 사이에 많이 바뀌었으니까 될 수도 있지 않냐. 그래서 한번 지금의 법을 따라가 보면은 먼저 조세특례제한법에 육 조 삼 항에 있는 업종을 확인해야 돼요. 다시 한번 조세특례제한법의 육 조 삼 항의 각 호에 따른 업종을, 업종에 해당이 돼야 되는데 여기에 카페랑 그나마 비슷한 게 음식점업이 있어요. 그런데 카페가 음식점업에 해당되나? 조금 궁금한데 이거를 통계분류 포털에 가서 관련된 업종을 확인해 보면은 커피 전문점이라고가, 커피 전문점이라고 볼 수 있어요. 위에는 음식점업이 있고 보니까 약간은 구분되어 있네요. 음식점업에는 한식, 외식 이런 게 있는데 커피 전문점은 음식점업이 아니라 비알코올 음료점업, 음식점업이 아닌 거죠. 이렇게 음식점업에 해당하지 않는 커피 전문점은 과세특례 대상이 아니다. 여전히 카페는 창업자금으로 증여받을 수 없다 는 거였고요. 음, 그리고 무조건 다 좋은 건 아니죠. 창업자금을 받으면은 뭔가 상속세 계산할 때 약간은 불리한 점이 있어요. 이 부분 나중에 같이 한번 볼게요. 이상입니다.